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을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전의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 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아멘. 인생의 문제는 본인이 누구인지 깨닫기 전까지 해결되는 때가 없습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모른다라는 사실, 그것이 바로 노예, 종된 상태입니다. 성경에는 몇 가지 그 유비들, 비유들이 나오는데 종과 자유인의 비유예요. 그것을 잘 해석하고 있는 성경이 갈라디아서죠.
갈라디아서에 보면 자유한 여인과 종된 여인을 비교하고 있고 우리는 자유인의 후손들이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뭐를 전체적으로 요약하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를 요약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서부터 신명기까지, 또한 여호수아서부터 역대하까지 모든 역사서와 모세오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요약하고 있는 게 갈라디아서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요즘에 우리가 어제까지 민수기를 읽고 오늘 통독 본문을 쫓아서 신명기를 읽는데, 우리가 3월달부터 계속 읽고 있는 모세오경의 핵심 주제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원 메시지, 하나의 메시지는 너는 내 거다. 너는 내 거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기억해라. 내가 너희를 지명하였고 내가 너를 창조하였고 내가 너를 독수리의 힘찬 날개로 업어서 이곳까지 불러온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백성들이다. 나의 소유가 되었다. 그 메시지를 하나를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몸은 애굽에서 건져내어 구원했는데 그 마음속에 여전히 애굽이 있었어요. 애굽이 뭘 상징합니까? 자기를 짓누르던, 옥죄던, 그 자기를 노예로 삼던 주권을 상징하는 거예요. 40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마음 가운데 있는 애굽을 빼냈다라고 하는 사실은 40년 광야를 통해서 그들의 마음 속에 있는 그 주권, 왕노릇하던 바로를 빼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텅 빈 마음, 백지 상태로 그들을 만들었다는 뜻이 아니라 그 빼낸 마음 속에 바로의 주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집어넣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각인시키는 사건들이 출애굽 사건이었던 것이죠. 이것을 잘 보여주는 내용이 출애굽기 19장 5절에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출애굽기 19장 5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이 구절입니다. 지금 이 19장 이 장면이 홍해를 건너온 이스라엘 백성이 3개월 만에 하나님의 산, 하나님의 집으로 상징되는 시내산, 호렙산에 도착한 거예요. 도착하자마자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다렸던지, 얼마나 이 말을 하고 싶었던지 도착한 백성들에게 처음 선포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다. 내 소유가 된다라고 하는 이 말이 히브리 말로 세굴라, 보석, 보화라는 뜻이에요. 너희들이 나의 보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출애굽 이야기, 구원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은 나의 소유다, 내 것이다, 내 보화다 라고 하는 말씀이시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 43장도 바로 그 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다시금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누구냐? 너희들의 소유가 누구냐? 또 너희들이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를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메시지 한번 읽어볼까요? 43장 1절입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이 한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전체 메시지에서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는 성도를 대표하는 그 야곱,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두 가지 이름으로 부릅니다. 첫 번째는 야곱아 이렇게 부르고, 이어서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알고 있듯이 야곱과 이스라엘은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자기가 이름 그 자체로 자기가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자기가 움켜쥐고 살았던 그 시절의 이름이고, 이스라엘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자기가 장자권을 움켜쥐고 사랑을 움켜쥐려고 했고 재물을 움켜쥐려고 했던 그 손을 가지고 하나님의 허리춤을 움켜잡았던 그날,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날, 이제는 네가 움켜잡는 삶이 아니라 내가 모아주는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주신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두 번째 뜻은 하나님께서 모아주셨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 이스라엘. 다시 말해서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부름은 너희들이 연약할 때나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볼 때나, 다른 말로 하면 너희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있을 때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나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너는 본질상 누구 거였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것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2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러한 하나의 그림 언어로 보여주시죠. 네가 만약에 말이다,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강을 건널 때에도, 또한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그 물과 불이 너를 덮지 못할 것이다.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너를 공격하거나 너를 완전히 점령하는 것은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 것이기 때문에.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 모든 인생의 평탄대로를 걷게 된다는 뜻이 아니죠. 하나님의 것이지만 물 가운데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강 가운데 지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불 가운데 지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서 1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뭡니까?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두려울 일이 많기 때문이죠.
여러분, 여호수아서 기억나십니까? 여호수아 1장에서 모세가 소천한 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네가 용기가 많구나라고 하는 격려가 아니라 너 지금 두려워하고 있구나, 염려하고 있구나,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렇게 어루만져 주심이죠. 지금 43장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내 것이다라고 하는 선포 전제, 그 앞에 배경이 뭐냐면 두려워하고 있는 백성들, 걱정하고 있는 백성들, 물 가운데, 강 가운데, 불 가운데 내가 놓여 있다라고 자기 인생을 진단하는 우리들에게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물 가운데 있더라도 불 가운데 있더라도 그 물과 불이 너를 침범하지 못할 거야. 왜냐하면 너는 내 것이니까. 내가 너를 지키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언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 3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니라. 여기서 3절에서는 너의 라고 하는 소유, 하나님을 선포하신 후에 그 하나님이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너를 지으신 하나님이, 너를 내 것으로 부르신 하나님이 반대로 이제 하나님께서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의 거룩한 이가 될 것이요 너의 구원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 쌍방간의 관계가 있음을 선언하고 계신 것이죠. 이것을 덧붙여서 설명하시는 말씀이 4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긴 말씀이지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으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둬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어지는 4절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의 소유가 됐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4절에 볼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눈에는 보배롭다, 존귀하다. 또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 너를 가늠할 수 없다. 많은 장구한 역사 속에서 내가 너를 대신하여 너를 얻기 위하여 많은 것들을 내주지 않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재차 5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를 이렇게 막 달래는 모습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실 지금 이 이사야서 43장 이 정황은 하나님께서 미래 이스라엘의 역사를 예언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사야가 말하고 있지만 이사야가 지금 43장의 시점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은 미래 예언이라고요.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고 있는 예언이라고요. 그때 하나님께서 계속 그 포로로 잡혀가야 될 미래의 현실을 예언하시면서 동시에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얼르고 계시는 거죠. 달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를 어떻게 주권적으로 역사하십니까? 5절과 6절에 보니까 오게 할 것이다, 동쪽에서부터, 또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다. 6절에 보니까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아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오게 하고 모으고 내놓으라고 청구할 것이고 가두어 두지 말라고 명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이건 하나의 상징과 비유죠. 하나님께서 북쪽에게, 남쪽에게, 동쪽에게, 서쪽에게 선포하신 이유는 너를 가두어 둘 땅이 이 세상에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와 비슷한 은유와 비유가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네가 새벽에 날개치며 시간 조금도 안 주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땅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그 땅 끝에서 너를 불러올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견인, 이끌어주심, 이것이 바로 5절과 6절에 담겨 있는 겁니다. 북쪽에 있더라도 남쪽에 있더라도 동쪽에 있더라도 서쪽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오게 할 것이고 모으게 할 것이고 놓이게 할 것이고 가두어둘 자가 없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유선언이시죠. 그 말씀을 결론하면서 7절에 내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 우리를 말하는 겁니다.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라고 1절 말씀에 말씀하신 창조하신 하나님, 지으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7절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앞문과 뒷문처럼, 이걸 연구하시는 분들은 수미상관법이라고 그래요. 비슷한 내용을 앞머리에도 또 뒷머리에도 놓으면서 이 안에 있는 내용을 딱 강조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7절에 내가 너를 만들었다, 내가 너를 지었다라고 도장을 꽉 찍는 겁니다. 1절서부터 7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지, 우리가 어떠한 존재들인지, 우리의 소유가 누구에게 있는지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결정해 주시고 선포해 주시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제 우리의 좌표가 깨달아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면 필연적으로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어떤 사람인 줄 알게 되었다면 그 다음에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것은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가 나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삶, 어떠한 삶의 방식을 가져야 되느냐, 그 내용이 8절부터 나오는 내용입니다. 먼저 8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자, 너는 내 것인데 이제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이 백성들을 이끌어내라 라고 말씀하시죠. 9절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지금 8절의 상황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열방과 민족들을 회집하여 그들 가운데 선포하고 계시는데 그들에게 이 못 보는 자, 보지 못하는 자, 듣지 못하는 자에게 누가 이 일을 알려주겠느냐? 하나님께서 마치 이사야 6장에 부를 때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그 옷자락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본 이사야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죄악된 백성 중에 있고 내 입술은 부정하다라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 예언을 주신 이사야에게 제단 숯불로 입술을 정결케 하시고 첫 번째 이사야의 귀에 들려주신 탄식이 뭡니까? 누가 나를 위하여 이 백성에게 갈꼬라고 하는 탄식이에요. 그랬을 때 이사야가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그 유명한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우리가 읽었던 8절과 9절은 그 6장의 탄식과 비슷해요. 열방은 모여있고 민족들은 많은데 누가 저들에게 가서 이 일을 전할 수 있겠느냐? 저들이 모여서 한다는, 기껏 한다는 일이 자기들의 일들을 얘기하고 있다. 누가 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저 열방들에게 가서 내가 이 세상을 지었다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할꼬라고 하나님께서 탄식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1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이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이렇게 탄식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선포하시는데, 우리를 향해서 선포하시는 것은 너희는 나의 증인이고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내가 택하고 나의 종으로 내가 너희를 저들 민족 가운데 저 백성 가운데 보내어 선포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하나님의 정체성을 알게 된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이죠. 우리 이어서 11절과 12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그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 가운데 보내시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담대하라라고 위로하시는 듯, 나 곧 나는 여호와야. 나 외에 구원자가 없어. 내가 지금까지 너희들에게 알려주었고 내가 너희를 지금까지 구원하였고 내가 또 너희들에게 지금까지 보여줬고 다른 신이 너희 역사 가운데 없었잖니. 다른 권세자가 없었잖니. 내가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고 나는 하나님이고 내가 바로 여호와야. 가서 담대하게 이 사실을 전하렴. 그리고 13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과연 태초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하나님의 결론이 이렇습니다. 과연 그렇다. 태초부터 나는 그이니. 여러분, 이 나는 그이니라는 이 고백이 하나님의 이름이 참 놀랍고 신비하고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이다 라고 하는 이 이름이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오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타지 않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하나님에게 모세에게 소명을 주잖아요. 야, 저 백성 어떻게 할까? 누가 건져낼까? 내가 너를 보낼게. 저 백성을 건져내렴 했더니 모세가 두려워하면서 저 사람들이 나를 안 믿을 겁니다. 가서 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 이야기를 전한다면, 이 구원의 이야기를 전한다면 저들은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어볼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나에게 알려주십시오 했을 때 3장 14절에서 내가 너를 보낸 자, 그 이름이 뭐냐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로다. 거기 영어 성경에는 I am who I am 이라고 그 번역된 나는 그이니, 스스로 있는 자, 내가 곧 그다라고 했던 그 이름이 지금 43장, 이사야 43장 13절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호와의 이름 I am who I am, 그게 여기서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과연 태초부터 나는 여호와이니 나는 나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아무도 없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의 소유다라고 우리의 정체성의 좌표를 잡아주시고, 그리고 너희들이 어떠한 삶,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있는 보아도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들을 구원할 것인지 생명 구원하는 삶에 대한 소명을 딱 주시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할 것이야 라고 우리 인생의 좌표를 정확하게 잡아주시죠. 여러분, 인생 복잡해 보이지만 죄송합니다. 50도 안 된 제가 <laughs> 인생에 대해서 논하는 게 죄송하지만 제 깜냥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 시작한 시점을 알고 내가 가야 될 종착점을 알면 인생 끝난 거 아닙니까? 실이 아무리 복잡하고 꼬여있는 것 보여도 실마리를 잡고 끝에 이 뭉치를 잡으면 실타래는 딱 당기면 단순하게 그 여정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43장에서 하나님께서 네가 어떤 존재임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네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삶의 사명을 알려주십니다. 딱 당기면 복잡할 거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길들, 사명들이 보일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사야 두 번째 이 아침 묵상, 아침 예배를 시작하면서 조 목사님이 언뜻 하신 말씀 기억나십니까? 참 놀랍고 신비롭게도 이 이사야는 성경 전체를 압축하는 듯한 모습을 띠고 있다. 기억나시죠? 39장까지가 구약 성경과 같은 역사적인 이야기, 옛 이야기를 하면 40장부터가 신약 성경과 같은 미래 이야기, 구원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신약 성경이 시작할 때 세례 요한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사야 40장을 열 때 세례 요한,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리라, 요한복음 1장과 같은 이야기가 참 신비롭게도 이사야 40장에 나와요. 근데 지금 우리가 몇 장 읽고 있어요? 43장 읽고 있어요. 근데 이 43장에 나오는 이 메시지가 너는 내 거야, 내가 너를 사랑했어, 그러므로 너는 두려워하지 마. 요 장면이 참 신기하게도 신약 성경에 있어요. 어느 장면입니까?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하신 장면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3장인데요. 마태복음 3장 17절. 예수님께서 공적 생애를 시작하십니다. 드디어 사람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을 구원해내시는 그 구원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받은 그 물에서 요단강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입니다. 우리 3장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 13절까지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정체성과 너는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고 하는 이 삶에 대한 하나님의 인장도장을 찍어주시는 장면이 이사야 43장이에요. 여러분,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기뻐해, 이 하나님의 사랑선언, 하나님의 정체성에 대한 이름표가 예수님께서 3년 동안 공적 생애 가운데 그렇게 많은 모욕과 그렇게 많은 굶주림과 심지어 십자가의 죽으심을 감당할 수 있었던 힘이었음을 여러분들이 깨닫길 바랍니다. 어떠한 도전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셔, 이 인장도장이 찍혀 있으면 인생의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 고민하지 않는 거예요. 많은 심리학자들이 그런 말 하죠. 성인이 되어서 발생하는 많은 정서적인 문제의 뿌리에 뭐가 있다? 원치 않은 아이 증후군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Unwanted baby syndrome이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힘들어하고 혼란해하고 자기가 누군지 헷갈려한다는 거예요. 많은 정신의학자들과 심리학자들이 연구해봤더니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가 있었냐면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 부모가 그 아이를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낙태하려고도 고민하고 막 사랑도 안 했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들이 통계적으로 볼 때 자라서 성인이 되어서 많은 정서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버지를 만난 우리들이 이렇게 원치 않은 아이 증후군과 같은 그러한 병리적 증상 계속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낳으신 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분들이고, 여러분들의 인생은 우연히 세상에 던져진, 그냥 마지못해 던져진 그런 인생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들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43장에서 그 얘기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너는 내 거야. 나의 사명의 일을 해. 그럼 내가 너를 사랑하고 기뻐할 거야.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시는 아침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너는 내 것이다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이 이름, 하나님의 이름에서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강 가운데, 바다 가운데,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선언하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43장 말씀을 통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신 하나님, 물 가운데, 불 가운데, 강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물과 불이 너를 침범하지 못하며 너를 흔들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발짝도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강풍이 몰아친다 할지라도, 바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놓지 않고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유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다시금 이사야 43장을 통하여서 너는 내 거야, 내가 너를 낳았어, 내가 너를 지었어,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기뻐해 라고 하는 하나님의 고백을 다시 한번 우리들의 마음속에 영혼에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귀를 활짝 열고 마음을 열어서 지으신 하나님, 나를 낳으신 하나님, 나를 보배로운 소유로 삼으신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세상 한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랑받은 자로서의 삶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이 사랑을 우리에게 확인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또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오늘 43장 말씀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로 듣고 하나님의 자녀로 흔들림 없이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